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확진 환자 발생과 입원 입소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질병관리본부 발표에 따르면 오늘 오전 영 시 현재 대구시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는 전일 대비 칠십일 명이 증가한 육천오백팔십칠 명입니다. 현재 확진 환자 천칠백십 명은 전국 오십팔 개 병원에서 입원 치료 중이고 천백삼십칠 명은 생활치료센터에서 치료 중입니다. 확진 판정 후 자가에서 치료 중이거나 대기 중인 환자는 백십일 명입니다. 어제 하루 열여섯 명의 환자가 병원과 생활치료센터에 입원 입소하였고 오늘은 여든네 명이 추가로 신규 입원 및 전원할 예정입니다. 완치 환자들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어제 하루 완치된 환자는 이백이십육 명으로 현재까지 완치된 환자는 총 삼천육백삼 명입니다. 완치율은 약 오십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. 한편 총 확진자 육천오백팔십칠 명의 감염 유형은 신천지 교인 사천이백오십오 명, 고위험군 시설 집단 삼백칠십사 명, 기타 천구백오십팔 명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병원 내 확진 환자 현황과 정신병원 환자에 대한 전수 진단검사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제 하루 수성구 소재 김신요양병원에서 두 명, 서구 한사랑 요양병원에서 여섯 명, 제이 미주병원에서 칠십사 명, 북구 소재 배성병원에서 한 명, 동구 소재 파티마병원에서 한 명, 동구 소재 진병원에서 한 명이 추가로 발생하였습니다. 대구시에서는 감염병 지원단의 전문가 자문을 받아 고위험 집단시설인 사회복지시설 및 요양병원 종사자와 환자에 대한 전수검사를 삼월 이십오일까지 완료하였고, 정신병원 종사자에 대한 전수진단검사도 삼월 이십육일 완료한 바 있습니다. 그러나 최근 요양병원과 정신병원에서 지속적으로 확진자가 발생함에 따라 확진자가 발생한 요양병원에 대해서는 일주일에 두 번씩 재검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. 한편 대구시는 제이 미주병원에서 환자들의 대규모 감염 사례가 확인됨에 따라 정신병원 십칠 개소 이천이백이십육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전수진단검사를 실시할 계획임을 알려드립니다. 공무원 확진자 등 특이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달성군 보건소 코로나십구 방역, 비상방역반 선별진료 및 이동검진 업무를 담당하는 직원 한 명이 삼월 이십육일 확정 판정을 받아 접촉 우려가 높은 것으로 판단되는 선별진료팀 및 이동진료팀 스물여섯 명에 대해 진단검사를 하였습니다. 저는 음성 판정 받았습니다.
달성군 보건소에 대해서는 일시 폐쇄 후 방, 청사 방역을 실시하고 오후부터 업무를 재개하였으며 전 직원에 대해서 증상을 모니터링하고 심층 역학조사에 따라 자가격리자를 분류하고, 분류하고 있습니다. 한편 일부 언론에서 어제 확진된 달성군 보건소 직원이 다수 확진자가 발생한 제이 미주병원의 종사자 및 환자 검체 채취에 참여하여 마치 이 직원이 제이 미주병원의 감염 매개체 역할을 한 것으로 오인할 수 있는 내용의 언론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. 사실관계 확인 결과 제이 미주병원 종사자와 확인에 대한 검, 환자에 대한 검체 채취는 해당 병원의 의료진이 직접 실시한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. 천안 우정연수원 생활치료센터에서 삼월 십구일부터 근무한 직원 한 명도 삼월 이십칠일 확정 판결을 받고 지역 병원으로 이송하였습니다. 센터 내 근무자는 격리 중으로 <clears throat> 질병관리본부 역학조사 결과에 따라 조치할 예정입니다. 또한 삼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접촉한 농수산물 도매시장 관리사무소 직원 열다섯 명은 검체 검사 후 사월 일일까지 자가격리 조치하였습니다. 한편 천안 우정교육원 생활치료센터 환자는 센터 이용이 종료됨에 따라 타 치료센터에 분산 이동을 완료하였습니다. 어제 브리핑에서 말씀드린 사회복무연수센터 생활치료센터에서 무단 이탈한 입소자에 대해 대구시는 감염병 예방관리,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어제 고발 조치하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경찰 경비 인력을 세 명에서 일곱 명으로 증원하고 경비 시스템을 재정비하는 등 스물네 시간 경비를 강화하였습니다. 사망자 현황과 상세한 환자의 건강 상태와 관리에 대해서는 대구시 감염병 지원단 김신우 단장께서, 역학조사 진행 상황은 김종현 부단장께서 제 브리핑이 끝난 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집회금지